그 나무에 기대서 이렇게 밤하늘 별들 바라보고 있으면 외삼촌 말씀이 이 지금 한창 공부할 때 공부 안 하고 이렇게 밤하늘 별만 보고 있으면 나중에 별 볼 일 없는 사람 된다 그랬었어요. <laughs> 외삼촌이 참 유머도 있고 저를 참 많이 챙겨 주셨는데 외삼촌 말처럼 결국 저도 <laughs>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돌이켜 보니까 또 한편 생각하면 뭐 사람 인생 다 그렇죠. 뭐 크게 별 볼 일 있게 산다고 해서 반짝반짝 하겠습니까? 그냥 마음 편하게 살면 되죠. 저도 뭐 나름대로.